진격의 변호사 유승수 변호사도 너무 놀란 것 같습니다. 아니, 해도 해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. 이게 대한민국 사법부냐, 이렇게 한탄을 했습니다. 진격의 변호사 유승수 변호사가 이하상, 권오현 변호사가 구금돼 있는 이 법원 쪽의 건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유승수 변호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이 보수라는 거, 이 밟아도 지렁이도 꿈틀하는데 꿈틀도 안 하니까 이런 거를 당하는 거 아니냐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사법부가 그동안에 민주당에 저 국회의원 같지도 않은 것들에게 얼마나 모진 수모를 당했습니까? 조희대 대법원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대법원에 가서 막 셀카 찍고 한동훈이는 저리 가라 아니었습니까? 다 사법부가 너무 약하고 정말 밟아도 찍소리도 안 하는 지렁이 같아서 그런 겁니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밟으면은 너희들 죽여버린다. 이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. 일단 여러분 항의 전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감사계로 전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전화번호가 공이 오삼공 일육구오, 공이 오삼공 일육구오. 이하상 권오현 변호사의 구금에 대해서 강력하게 치열하게 목에 피가 터지도록 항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공이 오삼공 일육구오입니다.